도장 깨기는 왜 나오신 거예요?
아, 버스킹을 제가 하다 보니까 다양한 곡들을 많이 불러야
그치.
그렇죠.
어.
되거든요. 근데 사람들은 제 노래가 다 똑같이 들린다고 말씀하세요.
다른 노래인데?
네.
다 칠공팔공으로 들린다고 하시는 건가?
<laughs> 어, 곡마다 뭐 트로트든 락이든 다르게 들려야 되는데 목소리가 한 목소리만 들리고 똑같은
네.
음.
기교와 창법이 나오는 것 같아서 네, 너무 올드하다고 <laughs> 말씀하세요, 노래가.
아, 장르가 다른데도요?
어...
들어볼게요.
예.
아, 네.
몇 곡을 들려줘 보세요. 두 곡 이상을 들려주셔야 제가 똑같은지를 알 수 있을 거 아니에요?
알겠습니다.
어, 한번 들어볼게요.
네.
네.
자주 부르시는 곡.
네네네. 편하게 하시, 하실 수 있는 거.
화이팅 화이팅!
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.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. 그때를 처음 본 그 순간 난 움직일 수가 없었지. 음. 그때의 그 아름다운 모습 난 넋을 잃고야 말았지. 우아. 그때의 아름다운 그, 그 미소가 날 사로잡았지. 우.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.
아.
음.
세 곡을 부르셨는데 세 곡을 관통하는 이제 하나의 공통된 게 이제 어, 이게 이제
네.
그 염소 바이브레이션 창법 말씀하시는 거죠?
기본적으로 에코가 깔려 있어가지고 예. 그것 때문에라도 아 뭔가 같은 노래 부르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기분을 저도 살짝 뭐 받기는 했었어요.
음.
어, 왜 다 똑같이 들리는지를 모르시겠죠? 다르게 부르고 계신 것 같아요? 본인은?
그냥 제 스타일대로 부르는, 부르는 것 같기도 하고요. 그리고 어떨 때는 다른 느낌으로 부르려고 하면 제가 오그라들어서 못 듣겠어요. 제가
음.
음.
부르지도 못하고 다시 또 그쪽으로 돌아가더라고요.
지금 우리 박건희 씨가 노래하신 모습을 음소거로 보잖아요?
네.
그럼 한 노래 하는 것 같아요.
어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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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가지고 예.
제스처도 거의 다 비슷했어요. 빠른 곡, 느린 곡 다 제스처도 비슷했던 것 같아요.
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그때를 처음 본 그 순간 난 움직 사랑아 왜 도망가.
리듬 타는 방법, 박자, 박자 타는 방법, 박자를 쪼개는 방법 다 똑같아요.
예.
노래에 따라 표정도 달라져야 되고 몸짓도 달라져야 되고 그래야 몸이 리듬을 타면서 소리가 달라지는 건데, 물론 가만히 서서 이 목소리만으로도 리듬을 탈 수 있는데 지금 그게 어려우시니까 방법을 바꿔서 몸으로 리듬 타는 법을 배우셔야 될 것 같아요.
음.
예를 들면 나는 나비는 지금 하시는 대로 박자 타는 게 맞아요.
네.
그냥 꼿꼿하게 서서 쿵, 쿵, 쿵 날개를 활짝 펴고 앞에, 앞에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앞에 주는 거 맞아요.
네.
근데 허니는 몸을,
그때를 처음 본 그 순간 난 움직일 수가 없었지. 음.
네.
근데 이 노래는 그렇게 부르면 안 되죠. 밑으로 왔다 갔다 해야 돼요. 그때를 처음 본 그 순간이 돼야 돼요. 그래요. 그래야 그때를 처음 본 그 순간 이게 되는 거예요.
수 없어.
음.
몸이 이게 아니라 바운스가 돼야 된다.
음.
음.
어.
음.
사랑은 늘 도망가는 가만히 하셔야 돼요.
음.
네. <laughs>
근데 그것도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만 하니까,
전후의 시체를
예,
그러니까 어, 본인의 성격이라고 하지만 전 제가 제일 많이 혼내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.
넘고 넘어.
아.
성격이 그러면 다양한 노래 못하는 가수인 거예요.
음.
어, 성, 저도 성격이 이런 성격이에요. 그렇지만 어머나를 부르고 있잖아요.
네. <laughs>
그거는 연기를 해야 되는, 어쩔 수 없어요.
맞아.
다양한 걸 하려면.
맞아요.
음.
음.
내가 간지러워도 듣는 사람들이 어색하지 않다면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야 가수죠.
자, 세 개 갖고 온 것 중에 최고 변신하고 싶으신 걸 선택해보세요.
네.
어떤 노래로 배우고 싶으세요?
아, 요즘 신청곡으로 많이 들어오기도 하고 임영웅 가수가 또 대세니까 임영웅 가수의 사랑은 늘 도망가를 한번 배우고 싶습니다.
네네네.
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.
사랑은 늘 도망가.
사랑은 늘 도망가.
앉아서도 버스킹을 하나요?
아, 앉아서 많이 하니까 앉아서 불러볼까요? 원래 앉아서 많이.
앉아서 다리 꼬세요?
일 절만 이거 한번 해볼게요.
네, 알겠습니다. 네.
눈물이 난다 이 길을 걸으면 그 사람 손길이 자꾸 생각이 난다. 붙잡고 싶지만 가슴만 떨었지. 내 아름답던 사랑아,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.
어, 네네네네네. 잘하세요. 노래를 잘하시는데 지금 이제 지금의 고민이 모든 게 다 똑같이 들린다는 거잖아요.
아,
그죠?
네.
너무 착한 것 같아.
네. 노래에 그게 있어요.
예, 예, 착한 것 같아.
노래가 너무 친절해요. 네, 노래가 너무 친절하고 너무 공손해요. 노래가.
아, 그런가요?
왜냐면 노래에 그러면 멋이 안 느껴질 수 있어요.
음.
왜 그렇게 들리냐면 박건희 씨는 가사에 받침을 굉장히 강하게 하세요.
네. 어.
눈물이 난다 이렇게 니은이면 음 이렇게 하고 사랑아 이렇게 하시잖아요.
어.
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.
앙, 음, 를 이렇게 잡으신다고요. 이게 될까요? 받침을 빼고 불러볼까요?
받침을요?
누무이나 나. 너무 극단적으로 가시는 거 아니에요?
이런 것도 있나요? 와 진짜.
너무 극약 처방 아닌가요?
해보자.
다 빼고 내가 느라는 것만 넣어줘봐. 나 눈물 눈물이 나 나다의 난만 니은 받침 해줘봐봐. 이 기르 이 기르 거래만 해줘봐. 이게 되는지 한번 불러볼게요.
아, 네. 알겠습니다.
어려우시겠지만 해볼게요.
네. 네.
그리고 우리 둘 중에 한 명만 갈게요.
뭘로 할까요? 기타랑 피아노.
아니요, 건반으로 가볼까요? 아, 이분 저 기타 치시는 분이니까 마이크 드시고.
네.
눈물이 난다 이 길을 걸으며 붙잡지 못하고 가슴만 떴지.
오, 뭐야?
이별이란 게 참 쉬운 거더라. 내 아름답던 사람아.
좋아요. 됐어요, 됐어요.
사랑
어, 선생님! 어떻게 살 빠져 보여요.
눈물이 난다 이 길을 걸으면 눈물이 난다 이 길을 걸으면.
기가 막히지?
이야.
나 약간 여명인 줄 알았어. 옛날에
듣고 싶어 너를
어.
보자고 싶어 너를 기다리다
나마. <laughs> 아,
약속해줘. 와, 진짜 그 느낌이었어.
와.
아, 근데 이거 너무 파격적인 그 교육 방식 아닙니까? 어느 교과서에 나와 있어요?
아니 장 교수님.
예, 예.
출처를 좀 밝혀봐요.
아, 이거는 말이죠.
예. 효과가 뭡니까?
뭐냐면요.
예.
이 발음을
예.
그냥 한글 그대로를 읽어서 뭐 이 노래 자체가 무겁게 들리는 스타일인 거예요.
예. 그렇죠.
예. 자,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연습을 하시고 이게 익숙해지면 원래 가사대로 부르셔야 되는 거예요.
음.
자, 아, 이, 이 교수법 기가 막혔어.
크게 마음. 네.
이거 빨리 이거 특허청에 먼저 이거 등록을 해야 될 것 같고.
일단 제가 내일 당장 등록하겠습니다.
여명법, 여명법.
예.
여명법.
여명 여명법.
자, 자, 개, 개, 하면 해. 허니, 허니 가요.
<laughs> 턱이 빠진 것 같잖아요, 지금.
허니 가요. 발음 빼고.
허니는 자, 허니도 한번
허니.
네.
불러볼게요. 요까지만. 아까 우리 했던 것만.
야.
밑으로 왔다 갔다 해야 돼요. 몸이 이게 아니라 바운스가 돼야 되는 거예요.
음.
어.
그대를 처음 본 그 순간 난 움직일 수가 없었지. 우아. 그때 그 아름다운 모습 난 넋을 잊고야 말았지. 우. 그때의 아름다운 그, 그 미소가 날 사로잡았지. 우.
고쳐졌잖아요.
그러네요.
어. <laughs>
이거 하니까 고쳐졌잖아요.
어.
아까랑 아예 다르잖아요.
그때를 처음 본 그 순간 난 움직일 수가 없었지. 음. 그때를 처음 본 그 순간 난 움직일 수가 없었지. 음.
웬만하면 이런 말씀 안 드리는데 건희 씨는 오늘 돈을 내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.
아유.
죄송한데
아, 네.
웬만하면 나도 말리는데 그냥 둬야 될 것 같아. <laughs>
아니 너무 새로운 교수법과 함께 사람이 그 가창력의 그 날렵함이 생겼고 유연함이 생겼기 때문에 어 굉장한 예.
맞아요. 맞아요. 훨씬 매력적으로 들려요. 근데 본인이 아, 아실까요?
예.
아, 너무 답답했는데 어, 일단 받침을 빼는 방법을 써보니까 노래 부르기가 너무 쉽고요.
뭔가 바뀐 게?
어, 또 어떤 너무 무게감 있게 부르는 것 같지 않고 좀 제가 편안했어요, 부르기가.
어. 네네네.
엘지 헬로비전.